오늘은 청주 가경동에 분양이 되는 임대아파트인 홍골 아르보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아파트는 확정 분양가이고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추후 시세 차익이 확실하게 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주택자의 경우 관심 있게 보아야 합니다. 요즘 분양이 되는 임대아파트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아파트 가격이 갈수록 상승되는 요즘 분양이 되는 임대아파트가 대세라는 말이 있는데, 그 이유는 바로 소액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. 십 년간 집값에 대한 부담감이 없이 임대로 거주하시다가 추후 분양을 받아 내 집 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거에 대한 리스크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. 거기다 이런 임대아파트들은 아파트 청약에서도 자유롭기 때문에 십 년간 편하게 거주하시다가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된다면 그곳으로 이사하셔도 되고, 아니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를 분양받아서 내 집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집 마련에 특화되어 있는 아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임대아파트는 앞으로 당첨이 너무나 어려운 아파트 청약시장을 대체하는 한국 도시 주거 방식의 새로운 대안이 될 것입니다. 청주 홍골공원 아르보레는 청주시와 시행사 간 콜라보로 사업이 진행되는데요. 청주시와 함께 개발 사업을 추진하다 보니 안정성만큼은 확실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. 이 사업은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데요. 이것은 공원 부지를 활용하여 녹지와 주거 공간을 함께 조성하는 도시개발 방식으로 환경 보존과 주택 공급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개발 방식입니다. 쉽게 얘기해서 홍골 아르보레는 사만 사천여 평의 공원을 앞마당으로 쓸 수 있는 아파트가 되었습니다. 그럼 가경동 아르보레 분양 조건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로 자격 조건 없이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로 전매 제한이 따로 없어서 전매가 얼마든지 가능하고요. 임대를 놓고 싶으면 임대를 놓으셔도 됩니다. 세 번째로 취득세, 양도세, 재산세, 종부세 등 각종 세금에서 자유롭습니다. 네 번째로 주택수에 미포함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 청약에서 자유로울 수 있고요. 내 집처럼 편안하게 거주하시다가 내가 마음에 드는 아파트가 나오면 아파트 청약에 얼마든지 도전하십시오. 다섯 번째로 보증금의 경우 주택보증공사의 임대보증보험의 의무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확정분양가로 분양이 되기 때문에 추후 확실한 시세 차익이 날 수 있습니다. 이 아파트는요, 무주택 실수요자나 청년, 그리고 신혼부부 등 내 집 마련이 필요하면서 초기 자금이 부족한 분들에게 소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